아니, 집에서 쏜 메주, 여기서 농사진 메주 갖고 담근 거하고 틀려요?
그것도 노래요.
이게 개량 메주 시장에서 파는 메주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거 내가 조금 사다가 섞어 했더니,
아, 여기다 섞었다고요?
예,
이게 막장입니까, 된장입니까?
된장이.
근데 색이 이쁜데요?
색이 뭐 저게.
색이 이 정도면 이쁜 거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게 냄새가 좀 나더라고.
어이구.
끓일 때 냄새가, 끓일 때 왜 청국장 끓는 냄새.
아, 예, 예, 예.
그래.
냄새가 다르구나.
냄새가 달라.
우리 그냥 집에서 <clears throat> 농사진 장 갖고 담은 건 끓이면 구수한 이런 냄새 나는데.
예, 그래, 그 구수한 내가 나야 하는데, 끓이면 청국장 냄새 왜, 청국장 이런 뭉태기 사다 끓이면 냄새 나잖아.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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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냄새가 끓일 때 나는데 먹으면 안 나.
아, 맛은 비슷해요?
맛은 모르겠는데.
아, 좀 다르겠지.
근데, 끓이는 냄새가 나니까 자꾸 식구들은 싫다 그래.
예. 집에서 농사진 거 갖고 생각하고는 다르지. 달라요.
조금 달라요.
예. 고추도 그렇고 들기름도 그렇고요. 여기 오랍들에서 <clears throat> 뭐 이웃들 농사진 거 사갖고 먹어보고 없어갖고 어떨 때 자기가 사 먹으면요. 안, 진짜 진짜 없으니 먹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 뭐라 그럴지 욕할지 몰라도 농사 짓던 거하고 맛이 달라요. 맛이 틀려요.
그래서 이제 장을 이렇게 내가 그렇게 쏘가지고 하도 띄우기 싫어. 그래서 쏘가지고 해봤더니 냄새가 나더라고.
야, 지금 대관령 갔더니까 오늘 배추 작업하더라고요. 그래갖고 할머니 집에 가면은 이제 아마 김장을 할 때가 됐으니 하겠지.
배추를 여기도 조금 심었더니 올해 막 망가져가지고
예. 찔겨졌죠?
자꾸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많이 하지도 않는가 하고 지금 해치우고는 못 사고.
야, 그러면 요 김치통이 큰 딸 한 통, 작은 딸 한 통, 셋째 한 통, 그래 주겠구만. <laughs>
아주 한 150포기씩 해가지고 가들도 아주 해가지고 갔는데 올해는 내가 힘이 들다고 가들도 엄마 안 가져갈 테니 하지 말래 해서 조금 하니까 거의
예. 그러니까 화장품 사갖고 사다 주는 딸한테는 더 줘야지 조금.
뭐 난 더 주고 덜 주고 되는 거 없어.
<laughs> 화장품 사다 주고 이런 딸한테는 좀 더 주고.
다 똑같이 그냥 주다고 말지.
<laughs> 똑같이. 아, 집이 여러 채인데 이제 연세 드시니 이런 뭐 민박 같은 거 못하지.
며느리가 있으니 이제 나중에 또 하겠지. 며느리 지금은 어디 댕기니까.
네, 직장 다니신다며.
응.
직장 다니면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장만 담그면 끝나네요.
예.
겨울 준비가.
다 끝나요.
예, 옛날 같으면 이제 예.
장만 하면. 김장하면 다 끝났는데 난 올해 저기 매주가 있으니 이제 저걸 또 고치고 생겨서 올해 할아버지들 농사 지을 때 원래 사가지고 하자 하고 사가지고 지금 하려고.
그 경로당 어르신들하고 같이 담그면 더 편하지 않아요? 한 번에 같이 다 놔고 노는 안 해요. <laughs> 경로당이 또 예.
뭐 많은 거는 많이 하는 사람은 하잖아. 그러니 보는 사람은 그냥 보고.
그